오늘은 지하철 타고 구시가지를 갈 거예요. 탈 때는 찍어요. 내릴 때는 반납하면 됩니다. 여기는 칭다오 기차역입니다. 여기는 사람이 꽤 많아요.
아, 난 진짜
<gasps>
갈까?
잔교도 한번 보고 거기서부터 올라올까?
아, 진짜 사람 많아.
어딨어 잔교가?
저.
<gasps>
근데 많이 없다. 저 정도면.
여기 해수욕장.
내려갈 거야? 아, 근데 야, 이거 아, 수영복 가져와서 들어갈 거야.
해수욕장입니다. 야, 근데 정작 수영하는 사람은
근데 들어간 사람이 3명밖에 없어.
많이 없네.
<laughs>
그러네.
저 잔교 칭다오 맥주에 그려져 있는 겁니다.
야야.
사람이 사람이 그냥 너무 많죠?
아까 바닥이긴
잔교는 안 보이지만 언니 잘 나오고 있어. 좋아, 좋아. 잘 봐.
어, 햇빛 너무 뜨겁다.
아니야, 언니 당당하게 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잔교 살짝 걸리거든요.
뭐지, 무슨 건수의 사진인 걸 도대체?
야, 여기가 더 예쁘다.
응, 바닷가라서.
여기서 하나 찍자. 다른 포즈 없나요? 아, 잠시만요.
천주교당에 도착한 신미카엘레 씨와 최아우구스티누스.
네네. 저희는 네.
세례 좀 갖자.
멋있는 다리.
언니 일로 와봐.
저 어디 집까지 가면서
<laughs>
너무 먼 거 아니니?
하나, 둘, 셋.
샹젤리. 샹젤리? 어? 아, 여기네. 이거 유명한 꼬치집이야.
아, 진짜?
어. 왕제 샤오카오. 왕언니 그거.
어.
메이달.
가지튀김은 그쪽으로 옮길까?
짜잔.
아니 그냥 먹어.
성게 탕수육. 계란볶음밥. 이건 먹는 중에 먹어볼게요.
매콤. 소품샷 혼자 한번 때리고 소품샷.
응? 음료 하나 때리고 발 마사지 때리고 헤이티 때리고 나도 한번
때리고.
나잠도자?
여기 야시장 때리고 앞에 또 해물포차.
야시장 10시까지밖에 안 한다며.
응?
야시장 10시까지밖에 안 한다며.
응. 좀 일찍 가야 돼 그러니까. 근데 아직 시간 많아. 3시야.
시간 많아. 아직 3시야.
이거 먹고 뭐해?
제발 집에 가.
한숨 자고 있지 너 지금.
집에 가. 집에 가.
6시에 나와.
몇 시냐?
4시 10분.
집 가면 5시겠는데?
집 가면 5시 되지. 주면 얼마인지 알려줄 거야. 그러면 이때 이거 하면 돼.
뭐 먹을 거야?
이거? 어, 그거 먹자. 두부 같은 거.
최소 5개는 해야 된다.
5개 해야 돼?
요즘 유행한다는 음식.
냉 차가운 꼬치.
차가운 마라탕? 천왕호고.
먹어봅시다.
아싸?
삼보연 한입.
난 두부 한 입 했어.
맛있어? 다행이네요. 맛있다고 하시네요. 황윤경. 마라탕이야?
응, 완전 마라탕 맛이야.
응.
감칠맛 나고 맛있네요.
5원에 두 근, 5원에 두 개.
양거라고 해야 돼?
양건.
양간.
내가 할게.
왜 나 못하게 해?
그냥 손으로 두 개 해, 그냥.
서양 겨드랑이 냄새 나는 거 못 쳐준다.
어머니 양건.
要什么的？
어?
要爆裂肠还是脆皮烤肠？
파울이.
那就要15块钱的，那就要15块钱。
H&M 앞에서 소세지 먹기. 아, 뜨거워. 좀 식었다 먹어, 그러면. 뜨겁다며.
먹을만해.
아니, 혀 데일 뻔했어. 혀 데일 뻔했어.
암살하려고 다시.
내가 시켜야 돼.
무슨 맛이에요?
活动，我们这边可以免费的唱歌，以歌换酒。
표현 좀 해주세요. 맛 표현 좀.
편의점에 파는 그 천하장사 소세지 같은 맛이에요.
천하장사요?
네.
<laughs>
근데 겉이 조금 바삭하고.
아, 겉이 바삭한, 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케이크 소세지 휴게소에 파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내가 봤을 때 소세지 맛보다 소스 맛으로 먹는
하나에 정말 싸다. 하나에 300원. 6개 줬어요. 하나로. 당면 마늘에다가 굴에다가 고추.
와, 냄새 미쳤다.
唱歌点歌，然后可以以歌换酒。
5점.
5점이요?
大家如果想唱歌，可以来
<laughs> 한 입 먹자마자 5점이요?
아, 소스가 미쳤는데 그냥?
요거는 큰 겁니다. 큰 거. 작은 건 10개.
오빠 당면이라도 먹어봐요.
단 2분 만에 굴 6개 컷. <laughs>
누워있는 언니 와라.
옷에 안 튀기 위해서 <laughs> 최대한 멀리. <laughs>
백종원 왔었던 곳이다. 한국 3인이라고 써있어. 미안한데 저녁 이상해서 먼저 하나 더 먹어.
바로 후다닥.
그치?
어제 먹었던 거랑 비슷해.
어. 근데 그것보다 좀 더 뭐라 해야
怎么说？卡金不错。
부추. 부추. 맛있다.
오케이, 오케이. 조졌다.
진짜 맛있다, 부추.
대맛있다. 근래 먹었던 부추 중 최고의 부추예요.
부추 진짜 맛있다. 감자 개미쳐.
갈게요. 네.
그리고 일단 부추. 맞잖아, 인정?
빨리 먹어봐.
아, 진짜 말 안 되게 맛있어.
감자 맛집이네.
도도도.
맛있겠다. 난 오히려 좋아. 바로 마늘이랑 삼겹살이랑 같이 해가지고. 바로.
뜨거워. 그럼 마늘 살짝 빼.
처음 먹어본 맛이야. 진짜 맛있어. 바로 부추에.
와, 마늘. 쯔란이 너무 맛있네.
쯔란.